베지터, 역시 그랬군.
카카로트!
베지터, 잠자코 이걸 오른쪽 귀에 달아서 나하고 합체해줘.
거절한다. 왜 내가 너 따위와?
이 방법 말곤 없어. 마인부에게 이기려면.
네 놈하고 합체할 바엔 차라리 소멸하는 편이 나아.
그런 소리 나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. 이봐, 모든 게 끝나버린다고.
마음에 안 들어. 지난번에 네 놈은 나와 싸울 때 훨씬 강한 힘이 있었으면서 숨기고 있었다. 뭐가 저 사이어인스냐? 하나하나 거슬리는 자식이야. 그런 녀석하고 합체 따위 할 수 있겠냐?
미안. 그건 변신 시간이 한정되어 있었어. 그래서 만약을 위해.
변명 따윈 됐다! 나를 봐줬다는 사실은 변함없어. 날 완전히 깔봤군.
그러면 이 사실도 알고 있냐? 모두 부에게 먹혀버렸어. 부르마도 트랭크스도. 부가 다가오고 있어. 부탁한다. 구하고 싶잖아. 모두를.
빨리 넘겨! 찾았다!
베지터, 말해두겠는데 이 합체는 한 번 하고 나면 다시는 둘로 갈라지지 않아. 알겠지?
뭐라고? 제길, 그걸 이제서야 말하다니! 이러면 듣겠지?
고맙다, 베지터.
무슨 일이 일어났지?
가자! 베지터와 카카로트가 합체했으니 베지트가 되나?
또한 이것이 초베지트다! 오, 제법이군.
덤벼라.
전 우주를 통틀어 최강의 사이어인은 너희가 아니라고! 전 우주의 최강은 바로 나다! 받아봐라! 이게 내 전력이다!
케일과 가이프라가 합체해서 케프라! 쫄아서 지지 말라고. 아직이야! 죽어버려! 가라! 나의 승리야!
감히 나를 깔보다니! 하! 자! 투! 하! 차! 자! 차! 아직 한참 멀었다. 자! 예! 투야! 빅뱅 어택! 좀 더 진심으로 덤벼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지.